사랑 그건 몸의 흔적이 삶의 낙인이 되네. 사랑 그건 살을 도려내 삶의 흉터가 되네.
지금까지 보여지지 않은 듯한 느낌을 많이 찾았습니다. 저만의 어떤 독특한 색깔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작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상당 부분 브로드웨이 것을 좀 가지고 오고 싶었고요. 관객들과 만나면서 한국적으로 재해석해 놓은 것들을 서서히 가미를 시켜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야기 구조가 되게 심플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이런 형식, 그다음에 테이블 위에서 혹은 이들의 움직임 같은 것들이 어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프로듀서 입장입니다.
뉴욕에서 했던 것을 그대로 이제 구현하기는 사실 불가능한 공간이어서 극장에 맞게 맞추는 작업에 조금 이제 주안점을 둔 부분이 있고, 한국적으로나 뭐 재해석한다기보다 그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유지를 하는 점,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생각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 작품의 매력을 느끼고 중점을 두었던 포인트는 흐름과 여백입니다. 이렇게 대사가 없는 작품을 하려니까 정말 굵은 선, 가는 선, 또 점, 선, 면을 음악이 다 담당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리듬의 합을 맞춰보면서 연습을 해본 결과는 만족스럽습니다.
사랑 그건 몸의 흔적이 삶의 낙인이 되네.
제가 봤을 때 그런 느낌을 더 폭발적으로 무대에서 형상화시킬 수 있는 배우들이 누굴까. 이것은 musical이기 때문에 남자 배우 네 명이 musical로 가야 된다라는 강한 신념이 있었습니다. 핫한 네 분을 모셔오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귀하게 모셨고요. 이게 song-through다 보니까 가수도 좀 있으면 서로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그 홍경수 배우와 김신의 배우가 너무나 색이 틀리잖아요. 근데 양쪽 다 좋거든요. musical 배우로서 보여줄 수 있는 무대 장악력이 있고요. 가수 출신의 어떤 그 musical 배우가 보여줄 수 있는 그들만의 새로운 전형적인 musical보다는 이 song-through가 훨씬 더 가수들이 하기에 편하지 않을까.
삶의 흉터 택한다면 너를 사랑한다는 걸까.
올 연말에는 이 프로젝트를 대중들한테 많이 선보이고 싶었고, 보통은 겨울에 한두 작품 하는데 이번에 세네 작품이 올라가거든요. 이쪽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관객들과의 호흡들이 되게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이분들 때문에 되게 행복합니다. 예.
살을 도려내 삶의 흉터가 되네.